좌우에 있는 성도님들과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몇 해 전에 시간을 내서 폼페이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뭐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폼페이는 굉장히 번영의 도시였고 환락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가 멸망당한 것이 화산으로 인해서 멸망당한 것이죠. 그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도시 자체가 잿더미가 된 것이죠. 그래서 그곳을 방문하면 이 화산재로 덮여있는 유물들을 지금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연장선에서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 이 까를 브륄로프라는 사람의 그림인데요. 폼페이 최후의 날이라는 그림입니다. 혹시 시간이 나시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을 저희 안사람 되는 성사모 그 논문 주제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보면 사람들이 화산 폭발을 당할 때 피합니다. 도망가는 그림인데요. 근데 그 도망가는 모든 사람의 시선이 한 곳을 향합니다. 그 신전 위에 있는 우상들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우상들이 넘어지는 것을 측은하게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죠. 그 그림이 주는 이 주제는 무엇이냐면 그 우상이 우리에게 뭔가를 해줄 것처럼 그 그림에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구원을 해줄 수가 없는 것이죠. 헛된 것이죠. 그 결과를 바로 그 그림이 그 비극을 담고 있는 것이죠. 이들에게는 어떻습니까? 기회도 없고 선택도 없습니다. 그냥 진노와 멸망뿐인 것이죠. 오늘 이 세상에도 기회 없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택을 하는데 그 뒤에는 기회가 없는 것이죠. 나의 만족을 위해 위법을 선택했고 또한 내가 살기 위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선택을 했지만 기회는 없는 것이죠. 이것은 비단 비그리스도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방편으로 우리에게 <clears throat> 선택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선택하게 해주신 것이죠. 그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자유의지라고 말합니다. 자유의지로 말미암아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자유의지를 태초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 그리고 사람의 선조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선택합니까? 이 자유의지를 정말 자신을 위해 사용합니다. 자신을 위해 자유롭게 사용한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이 하나님과 같아 되기 위해 이 자유의지를 사용했습니다. 이 선택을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만날 기회는 없어진 것이죠. 단절입니다. 단절이 즉 사망을 말하는 것이죠. 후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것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이 기회를 상실한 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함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회를 박차버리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선택이 기회 없는 선택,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한다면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도 오늘 이 시간에 선택을 했습니다. 교회에 올 것을, 그리고 예배드릴 것을 선택했기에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다른 선택을 했다면 이 자리에 있지 않는 겁니다. 다른 것을 선택했다면 오늘 이 시간, 이 예배의 시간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선택이 되는 것이죠. 기회 없는 선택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잘못된 선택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진노이고 멸망인 것이죠. 기회 없는 선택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얻게 되는 결과는 무엇인가? 첫째는 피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피할 수 없는 결과. 형제들은 들어본 일이 있을 겁니다. 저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군 생활을 하기 전이나 군 생활을 할 때 이등병 때 들은 이야기입니다. 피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즐겨랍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네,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이죠. 피할 수 없으면 즐거라. 군입대를 앞둔 형제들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피할 수 없기에 즐기십시오. 그런데 이것에 조건이 있습니다. 어떻게 즐길 수가 있습니까? 끝이 있기 때문에 즐거운 것이죠. 끝이 있기 때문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제대할 날짜가 있기 때문에 즐길 수가 있는 것이죠. 힘들어 보이는 군생활도 시간이 흐르면 끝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즐기다 보면 끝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면에 끝이 없는 것은 어떻습니까? 끝이 없는 경우에는 즐길 수 있습니까? 즐길 수가 없는 것이죠. 끝이 없기에 즐길 수 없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피할 수도 없는데 즐길 수도 없는 것이죠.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해야 될 그 진노가 무엇입니까? 전쟁입니다. 전쟁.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아멘. 14절 말씀에 보시면 급박한 상황입니다. 지금 전쟁이 눈앞에 있고 나가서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어서 싸울 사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싸울 사람이 있습니까? 모이지 않습니다. 싸움이 시작하기도 전에 왜? 승패가 결정이 됐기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성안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문만 잠그고 있으면 될까요? 성안은 어떻습니까? 성안도 녹록치가 않는 것이죠. 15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으로 망할 것이라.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재앙은 사람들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누가 결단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결단하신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기에 손을 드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손을 드셨기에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피할 수 없기에 고통만 남게 되는 것이죠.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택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을 통하여 그들이 들은 말씀이 있는 것이죠. 돌이켜라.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회개해라. 그런데 이들이 무엇을 선택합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선택하고 자신들의 만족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 기회 없는 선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결과 그들의 선택은 진노와 재앙과 멸망뿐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선택의 영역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로봇처럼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을 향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 것이죠. 이게 맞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고 지정의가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선택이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하는 것이죠. 이게 바른 선택이고 바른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입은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것, 잘못된 것이죠. 돌이켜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할지 저것을 할지 우리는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지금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는 것이죠. 그것은 일상적인 선택이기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선택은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바로 저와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근데 이 감당할 것이 그냥 시간이 지나서 흘러가는 게 아니라 참고 견디면 끝내는 것이 아니라 끝나지 않기에 우리의 선택은 신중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선택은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어야 하는 것이죠. 적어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바른 선택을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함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선택을 할 때 우리에게는 구원의 기회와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와 하나님의 능력의 기회가 함께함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없어질 것을 선택함으로 기회를 상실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를 얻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의 기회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어떠한 재앙인가? 바로 탐욕의 재앙입니다. 탐욕의 재앙. 지금 시대를 물질 만능주의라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보니 인간이 태어나고 지금까지 모든 시대가 물질 만능주의였습니다. 물질을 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더 가지려고 하는 것이죠. 더 높아지려 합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물질을 붙들고 살아갈까요? 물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렇게 목을 매며 살아갑니까? 불편하기에 그렇습니다. 물질이 없으면 불편하죠. 그래서 저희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전쟁을 경험한 세대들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악착같이 모으는 것이죠. 아낍니다. 왜요? 없어봤기 때문에. 없음의 아픔과 빈곤의 연약함과 빈곤의 아픔을 경험했기에 끝까지 모으는 것이죠. 그럼 지금 세대들은 왜 물질에 목을 맵니까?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을 똑같이 누리기 위해 그렇습니다. 보편화된 누리는 것, 보편하게 사용되는 것, 보편하게 사고 얻는 것, 그것을 동일하게 누리기 위해서 물질에 목을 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는 불편함을 뛰어넘어서 이것이 도구가 아니라 전부가 되었습니다. 삶의 전부가 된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는 목숨까지도 내어놓습니다. 목숨보다 귀한 것이 돈이 된 것이죠. 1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아멘. 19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합니다. 그들이 애지중지하던 금, 은을 거리에 던집니다. 그리고 오물같이 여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오물은 이제 여성의 월경을 말하는데요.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왜 부정합니까? 쓸모가 없는 것이죠. 금과 은이 하나님의 진노 앞에, 하나님의 멸망 앞에, 하나님의 그 역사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나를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그냥 물건인 것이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은과 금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이렇게 됐을까요?
20절 말씀에 그 내용을 기록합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왜 오물이 되었다고 말합니까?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썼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바쳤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우상에게 그것들을 돌린 것입니다. 잘못된 것이죠. 잘못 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속에 관해 말할 때 꼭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재물입니다. 재물. 사람은 순진해서 보이는 것을 믿죠. 그리고 사람은 순진해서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붙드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고 피부에 와닿는 물질을 더 붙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속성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해 보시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선택의 동물입니다. 하나님과 재물 중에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도 반, 재물도 반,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물질을 선택하면 이 물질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유익이 될까요? 죽을 때까지 유익이 되겠죠. 그런데 죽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얼마만큼 많은 물질이 있더라도 우리가 생을 마감하면 그 물질은 더 이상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죽고 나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그 영광스러운 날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두 주인 중에 어느 주인을 모셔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기에 우리는 연약함으로, 부족함으로, 나약함으로, 그리고 불편하게 물질에 매여 살아갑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기회를 상실하는 것이죠. 하나님 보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렇게 하면 하겠습니다. 그 선택은 기회를 상실하는 선택이 됩니다. 하나님이든 물질이든 선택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물질을 선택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본문 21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철저하게 약탈당하고 더럽혀집니다. 재앙과 진노만이 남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회 있으므로 우리는 이 기회를 잘 바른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니까 물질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우리를 속이는 것이고 우리의 영의 눈을 가리우는 것이죠. 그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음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라질 것, 없어질 것, 한계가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하신 하나님을 꼭 붙잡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귀한 권속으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꼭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기회가 없게 되는 것이죠. 우상을 선택하고 재물을 선택하고 다른 것을 선택할 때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우리 26절, 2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제가 경험상으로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관심입니다. 욕을 하고 이런 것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것은 무관심이고 무반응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내가 정말 철저하게 아플 때 주변 사람들이 몰라주면 그만큼 섭섭한 일이, 그리고 마음에 어려운 일이 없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형편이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멸망과 하나님의 벌이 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무관심하신 것이죠. 진노와 고통과 고난 가운데 갇혀있는 그들 앞에서 하나님은 말씀까지도 걷어가십니다. 선지자에게 묵시를 구하나 헛됩니다. 제사장의 율법이 없어지고 장로에게는 책략이 사라집니다. 모두가 놀란 것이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작정하신 겁니다. 계속해서 경고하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음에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에게 하나님은 교제할 기회를 박탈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과 만날 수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이고 멸망이며 진노입니다. 역으로 살펴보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신다는 것은 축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떻게 만납니까? 예배함으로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께 찬양할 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 교제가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감사하고 필요한지 모릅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너무 소홀하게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소홀하게 생각한 것이죠. 늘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늘 묵시가 있고 늘 책략이 있기에 그냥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끊어졌을 때 그들의 후회는 이미 늦은 선택이 되는 것이죠. 매 주일에 있는 예배와 매일 묵상해야 될 그 말씀, 그리고 매일 드리는 찬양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교제할 수 있는 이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일 하기로 하고, 어떤 사람들은 모레 하기로 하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일이 해결되고 뭐가 문제가 끝나고 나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보고 찬양하겠다라고 다짐합니다. 물론 그 다짐도 귀한 것이죠. 그런데 역으로 생각해 보자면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고 누가 기다리고 누가 예비하겠습니까? 지금이 중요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을 때 그냥 흘러보낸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그냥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려야지만 그 이전 것이 소중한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잊어버리기 전에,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기 전에 하나님의 그 주신 은혜를 꼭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교제의 시간을 꼭 지키시고 꼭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택은 축복입니다. 근데 이 선택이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선택할 때 축복이 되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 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가 기회가 상실된 게 아니라 늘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를 붙잡고 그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몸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예배드림이 우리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드리겠습니다.